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한번 모터비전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자동차 팬이라면 절대 놓칠 수 없는 아주 특별한 모델, 바로 KG 액티언 신형 콘셉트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콘셉트카를 넘어 KG 모빌리티의 미래 비전과 디자인 철학, 그리고 기술적 방향성을 모두 담아낸 상징적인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KG 액티언 신형 콘셉트는 첫인상부터 강렬합니다. 과거 액티언 이 개성 강한 디자인으로 호불호가 갈렸다면 이번 콘셉트는 훨씬 세련되고 글로벌 감각에 맞춰 재해석되었습니다. 전면부에서는 날카롭고 미래적인 엘이디 라이팅 시그니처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며 넓고 안정적인 차체 비율이 강한 존재감을 만들어냅니다. 직선과 면을 과감하게 활용한 디자인은 최근 글로벌 SUV 트렌드와도 잘 어울리며 도시적인 이미지와 오프로드 감성을 동시에 담아냈다는 인상을 줍니다. 측면 디자인을 보면 액티언 콘셉트의 성격이 더욱 분명해집니다. 쿠페형 에스유브이를 연상시키는 유려한 루프라인은 역동성을 강조하고 두툼한 휠 아치와 대구경 휠은 강인한 주행 성능을 암시합니다. 단순히 보기 좋은 디자인이 아니라 공기역학과 실용성을 함께 고려한 설계라는 점에서 KG 모빌리티가 얼마나 많은 고민을 했는지 느껴집니다. 후면부 역시 미래지향적인 엘이디 테일램프와 간결한 라인으로 마무리되어 전체적인 통일감을 유지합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KG 액티언 신형 콘셉트가 추구하는 방향이 더욱 명확해집니다. 대형 디지털 디스플레이와 미니멀한 레이아웃은 운전자 중심의 인터페이스를 강조하며 버튼을 최소화한 구성은 한층 더 고급스럽고 미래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친환경 소재와 고급 마감재의 조합은 단순한 콘셉트카가 아니라 실제 양산을 염두에 둔 모델이라는 인상을 강하게 줍니다. 넓은 실내 공간과 편안한 시트 구성은 패밀리 에스유브이로서의 실용성도 충분히 고려되었음을 보여줍니다. powertrain에 대한 공식적인 세부 정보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KG 액티언 신형 콘셉트는 전동화 시대를 겨냥한 모델이라는 점에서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전기차 혹은 하이브리드 기반으로 개발될 가능성이 높으며 효율성과 성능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방향으로 설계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KG 모빌리티가 최근 전동화 전략에 집중하고 있는 만큼 이 액티언 콘셉트는 브랜드의 기술력을 집약한 중요한 시험대가 될 수 있습니다. 주행 성능 역시 주목할 만한 부분입니다. 콘셉트 모델이지만 SUV 본연의 안정감과 다양한 도로 환경에서의 활용성을 염두에 둔 섀시 설계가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도심 주행에서는 부드럽고 정숙한 승차감을, 고속도로에서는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그리고 가벼운 오프로드 환경에서도 신뢰할 수 있는 퍼포먼스를 제공하는 것이 목표일 것입니다. 이는 액티언이라는 이름이 지닌 다재다능한 이미지와도 잘 어울립니다. 안전 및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역시 빠질 수 없는 요소입니다. 최신 콘셉트카답게 다양한 에이디에이에스 기술이 적용될 가능성이 높으며 자율주행 보조 기능, 충돌 방지 시스템, 차로 유지 보조 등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기능들이 탑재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단순히 편의성을 넘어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KG Actyon 신형 콘셉트가 갖는 가장 큰 의미는 바로 브랜드의 방향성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한 모델의 부활이 아니라 KG Mobility가 앞으로 어떤 디자인과 기술, 그리고 어떤 감성을 추구할 것인지를 보여주는 선언과도 같습니다. 과거의 이미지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면서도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할 수 있는 수준으로 끌어올리려는 의지가 분명히 느껴집니다. 만약 이 콘셉트가 양산 모델로 이어진다면 중형 SUV 시장에서 상당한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개성 있는 디자인, 최신 기술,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 전략이 결합된다면 액티언은 다시 한번 KG Mobility를 대표하는 모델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젊은 소비자층과 새로운 에스유브이를 찾는 글로벌 고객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KG Actyon 신형 콘셉트에 대해 전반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디자인부터 실내, 기술, 그리고 브랜드가 담고 있는 미래 비전까지 이 차량은 단순한 콘셉트 이상의 가치를 지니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공개될 추가 정보와 실제 양산 모델의 모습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모터 비전에서는 가장 빠르고 깊이 있는 자동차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